여러분, 망했습니다. 망했다고요. 망해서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소망이 있습니다. 우리가 일이사 사태로 많은 분들이 또 저희가 많이 낙망하고 절망하는 시간을 가졌었잖아요. 근데 이제 그게 아니라 우리는 하늘의 소망을 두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망망한 대대, 절망적인 이 망망한 이 바다에 소망의 돛대를 올려서 희망의 노래를, 희망의 항해를 다시 시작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다음 주 화요일부터 그리고 금요일까지 우리 함께 여러분과 함께 부흥회를 통해서 정말 우리의 심령이 일어나고 우리의 가정이 다시 일어나고 우리의 사역을 다시 일으키는 그런 귀한 공동체를 만들기를 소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을 초청합니다. 다음 주에 우리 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매주 일곱 시에 여러분을 뵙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망했습니다. 할렐루야!